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주는 권면입니다. 오늘 이 권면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는 교회와 성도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빌립보서의 마지막 장인 사 장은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를 통해서 시작하게 됩니다. 그러므로라는 말은 그 말 앞에 원인이 나오고 그리고 그 뒤에 결과로서의 어떤 것이 나오는 단어입니다. 성경에서는 그러므로라는 단어가 참 많이 등장을 합니다. 우리의 행동, 즉 이웃을 사랑하는 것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찬송하는 것, 그리고 기도하는 그 모든 것이 그 결과만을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상태에 있으므로 그게 원인이 되어서 그러므로 그 뒤에 행동들이 나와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신앙적인 행동의 원인이 무엇으로부터 시작하여 우리가 그것을 할 수 있는가가 우리에게 나타나게 되는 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이렇게 하라라는 말입니다. 따라서 성경이 말씀하는 성도의 삶이 가능해지려면 반드시 우리가 어디서부터 시작하여 그 행동을 해야 되는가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저 막연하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행동들을 한다라고 했을 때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막연하게 이웃을 사랑하는 것, 어, 저 사람은 정말 미운데 내가 사랑해야지 한다라고 해서 사랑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막연하게 하나님을 경외해야지 라고 한다라고 해서 하나님을 경외할 수 없습니다. 그 앞에는 반드시 분명한 원인이 있어야 합니다. 진리를 알고 하나님을 만나고 구원의 은혜를 받고 복음을 통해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그 원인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러므로라는 단어를 거쳐서 성도의 삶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도의 삶입니다. 그것이 없이는 우리는 진정한 의미에서의 이웃을 사랑할 수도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도 없습니다. 삼 장에서 바울은 세상이 사는, 세상에서 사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땅의 마음을 빼앗기기 때문에 그것이 그들의 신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살기 때문에 사람들의 신은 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배다라고 표현한 것은 이 사람들의 모든 삶의 원인이 이 배에서부터, 즉 탐욕과 정욕과 모든 인간적인 본성의 충동으로 인해서 사람들의 모든 행동, 그 사람들을 움직이는 원인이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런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은 살아가고 있다라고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당시 바울이 지금 권면하고 있는 빌립보 교회는 빌립보라는 지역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빌립보 지역은 로마의 식민지였습니다. 지금 이제 한국적인 배경에서 식민지다라고 한다면은 상당히 부정적인 이미지로 들립니다. 하지만 그 빌립보 지역의 사람들에게 우리가 로마의 식민지다라는 것은 아주 큰 자랑이었습니다. 빌립보 지역의 사람들은 로마의 식민지로서 로마 시민의, 로마 시민으로서의 특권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스스로 자신들을 로마의 시민이다라고 부르면서 스스로 로마의 시민이라는 사실을 자랑스럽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빌립보 시민들에게는 그 황제를 숭배할 의무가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 빌립보 교회에게 황제 숭배에 참석하지 말라라고 권함으로써 너희들이 로마 시민으로, 그리고 로마 시민인 것을 자랑하지 말고 로마 시민권에 집중하지 말고 너희가 천국 백성으로서 하늘나라의 시민권에 더 집중하고 더 유념하면서 살아가라라고 가르칩니다. 이러한 가르침 때문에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은 그 도시 안에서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섬기는 그것이 바로 로마 황제를 섬기는 것과 반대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빌립보 교인, 교회에게 바울은 권면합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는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천국 백성에 속한다. 우린 천국 백성으로서 살아간다. 주님 다시 오실 그 날을 고대하면서 살아간다. 우리가 그런 존재이므로 바울은 이렇게 살아가라 라고 하는 내용을 사 장을 시작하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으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귀한 은혜를 알고 그 은혜가 우리를 그 영광스러운 자리까지 실패함 없이 이끌어갈 것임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한다라는 내용을 오늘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 내용을 어, 이야기하면서 오늘 세 번의 주 안에서라는 단어와 함께 그 권면의 내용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같이 이 세 번의 주 안에서라는 단어를 통하여서 바울이 빌립보의, 빌립보 교회에게 권면하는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주 안에서라는 표현은 바울이 자주 쓰는 문구입니다. 바울은 이 문구를 그리스도의 영역에서 혹은 그리스도를 힘입어 예수 그리스도에게 순종하여 등의 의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바울은 세 번의 주 안에서라는 말씀을 통하여 빌립보 교회에게 권면합니다. 첫 번째로 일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아멘. 바울은 빌립보의 성도들에게 대적들의 핍박이 지금 너희에게 있지만은 하지만 만유를 다스리시며 너희에게 구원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서, 그 영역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그 예수 그리스도에게 순종함으로 여기에 지금 너희가 있는 그 자리에서 서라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바울이 권면하는 서라라는 단어는 상당히 강한 표현입니다. 이 말은 군사적인 용어로서 진영을 유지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 옛날에 사극이나 전쟁 영화를 보신 분들은 그 진영을 유지한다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군대와 군대가 맞붙는 그 자리에서 전술적으로 혹은 전략적으로 승리하려면은 반드시 그 진영을 유지해야 합니다. 포기하고 싶어도 아무리 힘들어도 끝까지 버텨내라 라는 단어가 지금 바울이 사용하고 있는 이 서라라는 단어입니다. 우리는 간혹 드라마나 영화에서 어, 아, 주위의 상황이, 그 인물의 상황이 저 정도면은 포기할 만도 한데, 아, 나 같았으면 저기서 아, 그냥 그만하고 그만둘 것 같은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에게는 그 배경을 살펴보면 반드시 그 사람이 그렇게 끝까지 갈 수 있는, 자신의 상황을 끝까지 붙잡을 수 있는 어떤 이유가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그 이유가 다양합니다. 가족이 될 수도 있고, 돈이 될 수도 있고, 개인의 욕망이나 자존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 바울은 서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에게 그 섬의 이유가 주 안에 있기 때문에 너희가 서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성도들의 차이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우리의 삶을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가라고 명령하신 그 길을 걸어갑니다. 그리고 그 길 안에는 때로는 힘듦과 괴로움이 있을 수도 있고 가끔은 포기하고 싶을 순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순간을 이겨내고 끝까지 그 자리에 서 있는 이유는 우리가 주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이유가 아니라 우리가 주 안에 있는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이 자리를 지키는 이유가 되어야 되고, 주 안에 있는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끝까지 그 신앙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가 교회 안에서 마주하고 있는 문제들에 관해서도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아멘. 바울은 두 번째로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대상은 유오디아와 순두게입니다. 어, 이 두 여성은 빌립보 교회 안에서 상당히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무슨 이유 때문인지는 모르겠으나 그 두 여인이 서로 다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그 두 여인에게 같은 마음을 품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교회에 영향력 있는 두 사람이 다투게 되면은 교회 안에 있는 영혼들이 상처 입게 됩니다. 그리고 교회가 하려는 일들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게 됩니다. 이런 아픔이 지금 빌립보 교회 안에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두 사람에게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라고 말하면서 그 안에 연합과 하나됨을 이야기합니다. 두 사람의 문제가 정확하게 무슨 문제인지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문제가 죄를 짓거나 진리의 문제나 거룩함을 무시하는 문제는 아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항상 그런 문제가 있을 때는 그런 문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거에 대한 권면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다루고 있지 않는 것을 본다면은 아마 그 문제가 개인적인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한 교회 안에 속한 두 사람의 기질과 성격과 생각과 경험이 다른 데서 오는 오해와 차이 때문에 서로 다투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서로 의견이 정말 잘 통하고 마음이 잘 맞아서 우리가 하나 된다라고 한다면은 그것은 이념 공동체입니다. 그런 공동체는 세상에서도 흔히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는 그런 공동체가 아닙니다. 생각이 같아서 마음이 맞아서 하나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그 구원하심의 은혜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그 사람들이 모여서 십자가 앞에서 자기를 낮추고 하나 되기를 힘써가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계속해서 문제가 생깁니다. 각자 다른 사람들이 모였는데 어떻게 문제가 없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생각의 다름이 발생하지 않을 수가 있고 어떻게 경험의 다름이 발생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교회와 세상의 차이는 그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것을 어떻게 다루느냐에서 차이가 나게 됩니다. 세상에서는 관계에 문제가 생겼을 때 안 보면 됩니다. 이제 아, 너와 나는 다름을 확인하고 이제 서로의 갈 길을 가면 됩니다. 어, 혹은 다, 그 공동체 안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어, 자신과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을 모아서 무리를 짓고 그 안에만 거하면 됩니다. 그런데 교회는 어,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은 이 문제를 가지고 어떻게 다루라고 권면합니까? 바울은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생각과 경험과 그 성격의 차이에 집중하지 말고 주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를 구원해서 교회라는 한 공동체로 묶어주신 것을 인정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그리고 주님을 믿는 그 믿음, 그리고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하나님을 지켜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개성이나 기질 때문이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하나를 지켜내라, 연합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교회로 불러주신 성도들을 위해서 자기를 굴복시키고 힘써 하나됨을 만들어 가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이어서 삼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삼 절입니다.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아멘. 바울은 그 외의 사람들에게 도우라고 권면합니다. 유오디아와 순두게를 도우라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 안에서의 갈등이 일어났을 때, 아, 그 사람들을 보면서 아, 저들이 다투는구나. 아, 저들의 생각이 저렇게 달라서 다투는구나 라고 그냥 보는 공동체가 아닙니다. 그들이 다툴 때에 그 문제가 나의 문제인 것처럼 여기고, 그리고 그렇게 서로 아픈 마음을 가지고 함께 돕고 섬기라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주 안에서 하나됨을 계속해서 이루어가는 것. 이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입니다. 함께 울고 함께 웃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이 묶어주신 언약 공동체인 교회의 아름다움입니다. 그것이 세상과의 모임의, 세상 모임과의 차이입니다.
그 사랑이, 그리고 그 하나됨이, 그 섬김이 주님이 주신 사랑을 우리 안에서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 갑니다. 이어서 바울은 계속해서 권면합니다. 우리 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성경은 예수님을 믿으면 어떤 고민과 고통과 문제가 다 사라지는 기계적이고 맹목적인 기쁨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하는 일마다 다 잘 되고 어려운 일들은 금방 풀리는 그런 기계적인 기쁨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다 경험하는 것처럼 우리는 때로는 아픈 일도 있고 우리 실패도 따라오고 때로는 너무나 고통스러운 경험도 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주 안에서 기뻐하라 라고 권면할 때 그 핵심은 항상 기뻐하는 것이 성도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로 생각하는 기쁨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기쁨은 주로 수동적입니다. 우리가 기쁨을 생각할 때 그 기쁨은 내가 원하는 것이 충족되거나 내가 싫어하는 것이 없어지는, 즉 내 안에서 일어나는 기쁨이 아니라 외부적인 환경으로 인해서 내가 기뻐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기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쁨을 찾아오는 것으로 여깁니다. 그런데 성경은 기뻐하라 라고 명령합니다. 기뻐지는 것이 아니라 기뻐하라, 너희가 힘써 기뻐하라 라고 명령하는 것입니다. 이 명령을 들었을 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 기쁘지도 않은데, 기쁜 일이 없는데 어떻게 기뻐할 수 있나? 좋은 일이 없는데 어떻게 기뻐할 수 있을까? 하지만 예수님은 이미 이 일에 대한 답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산상수훈에 나오는 팔복을 보면 항상 그 문구가 어떤 어떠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라는 문구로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문구를 직역한다면은 이러한 뜻입니다. 무엇 무엇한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다. 우리 예수님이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말한 사람들을 한번 살펴봅시다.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하게 하는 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 이 상황만으로는 도저히 기쁨, 행복이라는 단어와 연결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이것, 이 기쁨은 뒤에 이어지는 말로써 설명이 되어집니다. 어, 그 뒤에 이어지는 말들을 한번 보면 천국을 받고 위로를 받고 긍휼히 여김을 받고 하나님을 보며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습니다.
과연 단순히 이러한 대가가 주어지기 때문에 이러한 자들을 행복한 사람이라 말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그 모든 것이 의미하는 것은 주님과 함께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 모든 행동들이 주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행복한 자다라고 성경은, 그리고 예수님은 가르치고 계신 것입니다. 이제 기뻐하라라는 명령 앞에서 바울이 왜 주 안에서 기뻐하라라고 이야기했는지가 명확해집니다. 바울이 말하는 기쁨이 어떤 기쁨입니까? 흔히 세상에서 말하는 기쁨입니까? 아닙니다. 바울이 말하는 기쁨은 그리스도 때문에 주어진 기쁨입니다. 바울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쁨, 주님이 그 피 흘려 사 주신 그 기쁨을 어떤 삶의 경험에 의해서 빼앗기지 말아라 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적극적으로 기뻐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대로 주 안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 곁에 항상 계셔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 예수님을 알므로, 그리고 그 은혜와 사랑을 누림으로, 그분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기뻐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바울이 권면하는 주 안에서 기뻐하라 라는 말입니다. 세상적인 기쁨에, 세상이 말하는 이것이 기쁨이다 라고 하는 그 기쁨에 주님과 함께하는, 그리고 주님을 사랑하는, 주 안에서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리는 그 기쁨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오늘 이것이 바로 바울이 권면하는 주 안에서 기뻐하라 라는 말입니다. 그 기쁨, 주 안에서의 받는 그 기쁨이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이끕니다. 주 안에서 발견하게 되는 그 기쁨이 우리를 찬양의 자리로, 그리고 기도의 자리로, 섬김의 자리로, 사랑의 자리로 이끌어갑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이 사신 이 교회 안에서 기쁨을 서로 나눔으로써 교회 되어져 갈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권면하면서 주 안에서 행동할 것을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성도의 삶의 원인은 주 안에 있습니다. 주님의 사랑, 주님의 법과 질서, 주님의 말씀이 성도와 교회의 삶과 행동의 원인이 되어야 합니다. 주 안에 거함으로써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굳건히 서며, 주 안에 거함으로써 한 마음을 가져 교회됨을 이루고, 주 안에 거함으로써 적극적으로 그 기쁨을 이루며 살아가는 저와 성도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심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주님, 주님이 말씀하여 주신 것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주님의 길을 걸어 나갈 때에 우리가 그저 행동하는 것, 우리가 예배하는 것, 찬양하는 것, 기도하는 것, 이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어디에부터 시작하며 그리고 우리가 어떤 상태에서 그것들을 이루어 나가야 되는지를 주님 생각하며 그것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언제나 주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안에서 거하며 그 주님의 사랑을 알고 그 안에서 서며 그 안에서 하나 되며 그 안에서 기뻐하기를 원하오니 주님, 오직 주님만이 하실 수 있는 그 일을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언제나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은 자로서 살아가게 하시옵고 우리의 모든 것이 그 사랑에서 그 은혜에서, 은혜에서 나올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